마지막으로 배워볼 TreeSet의 CRUD 연산은 descending set과 subset입니다. 예제를 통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TreeSet에 일삼오칠구, 십일, 십삼을 넣어볼게요. 그리고 for each loop 패턴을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Iterator, value set, 네, integer죠. 네, set은 iterable 하니까 네, itera, iterator를 지원하고 있으니까 이 for each loop 패턴을 사용해서 오름차순으로 순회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set은 역시 뒤쪽으로 순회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해 주긴 하였죠. Descending iterator 패턴을 다시 한 번만 보여드립니다. 그러면 십삼, 십일, 구칠, 오삼일로 내림차순 순회를 수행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Descending set이라는 것은 이 set을 반대쪽으로 돌려서 만약에 우리가 for each loop 패턴을 이렇게 사용한다 그래도 내림차순으로 수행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Descending set의 응용 중 하나가 되겠죠? 네, 그 부분 한번 수행해 봅니다. Descending set으로 하면 예, 마찬가지로 십삼부터 일까지 이미 내림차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처음부터 순회한다는 것은 내림차순 순회를 한다는 것이겠군요. 네, 이렇게 descending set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subset을 한번 살펴봅니다. Set에 subset을 하면요. From element, from inclusive, to element, to inclusive 네 가지 요소를 받게 합니다. 지금 현재 일삼오칠구, 십일, 십삼 이 있는 상황에서 From element를 삼으로 잡고요. 그리고 to element를 십일로 한번 잡아볼게요. inclusive 하다는 거, 포함해서 subset을 만들어 달라는 것이겠죠? 그래서 true로 한번, true로 한번 해서 결과값을 한번 살펴보고 저거를 전부 false로 바꿔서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살펴보면 이 method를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죠? 삼과 십일이 포함돼서 subset으로 나왔으니까 삼, 오, 칠, 구, 십일. 하지만 만약에 inclusive 하지 않다면 오, 칠, 구가 나오게 될 것입니다.